우리 앞뒤 좌우 옆에 분들과 인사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한번 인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생업을 감당하시고, 물론 또 생업이 없고 은퇴하신 분도 계시지만 <laughs> 생업을 감당하시고 이렇게 피곤한 저녁에도 함께 모여 예배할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와 성령과 힘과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하실 때는 이렇게 인사하실까요? 마사지 받을 생각하지 마시고 메시지를 들읍시다. 시작! 생각하지 마시고 메시지를 들읍시다. 네. 네. 내 귀를 즐겁게 하는 설교 말고 정말로 하나님의 마사지 말고 메시지를 듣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마사지는 여러분 듣는 게 아니라 뭐 하는 거죠? 받는 거죠. 네, 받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 시간에 잠깐 옆에 분들을 <laughs> 좀 마사지하는 시간을 좀 하면 좋겠는데, 부부끼리면 이성도 괜찮고요. 부부가 아니면 동성끼리만 하시면 좋겠습니다. 한 10초 동안 우리가 좀 서로를 어깨를 좀 주물러주고 마사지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10초만 드릴게요. 10초 동안 예, 잠 깨시고, 네, 이제 한 3, 40분 예배 드릴 텐데, 네, 졸지 않게 해달라고. 네, 우리 김상용 집사님, 우리 장로님도 좀 마사지 좀 해주시고, 네, 장로님 마사지 좀 해주시고, 네, 네, 더 하셔야 되겠어요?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네, 가까이 있으니까 참 좋습니다. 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저 여러분이 아멘으로 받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이제 메시지를 듣겠습니다. 사탄의 5가지 전략, 오늘 마지막 시간인데, 제가 이 사탄의 5가지 전략 시리즈 설교 안 한 지 한 달 된 것 같아요. 뭐 샤이노십도 있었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어서 잘 못했던 것 같은데 다 까먹으셨죠? 네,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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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상도입니다. 네, 뭐 그냥 솔직하죠, 우리는 또. 네, 그래서 제가 그러셨을까봐, 네, 키워드로 간단하게 지난 4번의 설교를 정리하고 오늘 마지막 전략, 연기, 이 delay 부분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탄은 성도를 유혹할 때 5D 전략을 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의심, 실망, 전환, 패배, 연기, 이 다섯 가지의 전략으로 사탄은 믿는 성도들을 유혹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의심이라는 전략, 첫 번째 전략인데요. 의심이라는 전략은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이라는 것을 성도로 하여금 의심하게 만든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말씀의 사실성에 대해서 성도로 하여금 자꾸만 의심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 사실일까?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로 성취될까? 이런 것들을 계속 의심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때 우리가 붙들어야 될 말씀, 이사야 40장 8절 말씀이라 그랬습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 줄로 믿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는 줄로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틀림이 없이 다 성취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의심이라는 사단의 전략이 우리의 삶 가운데 침투할 때 우리는 이사야 40장 8절 말씀을 가지고 대항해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제 실망이라는 전략인데요. 사단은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처럼 될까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신 거야. 하나님을 마치 우리에게 좋은 것을 다 빼고 주시는 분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이미지를 깎아버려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실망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여러분 좋은 것이었습니까? 그걸 먹어서 정말로 하나님처럼 됐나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때문에 아담과 하와는 수치를 보게 될 뿐이었죠. 절대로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좋은 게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에 대한 실망감이 찾아올 때는 이 말씀을 붙들어야 됩니다. 마태복음 7장 11절 말씀, 화면을 보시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할렐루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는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해 주시는 분인 것을 저 여러분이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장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에요. 사탄의 세 번째 전략은 전환이라고 그랬습니다. 전환. 위험한 것을 좋아 보이도록 우리의 시각을 전환시키는 거예요. 먹으면 죽는 그 위험한 열매가 사탄의, 다시 말하면 이 뱀의 꼬이는 말에 넘어갔을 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였던 것입니다. 분명히 위험한 열매였는데 뱀의 말을 듣자 생각이 전환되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창세기 2장 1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어떻게 된다고요? 먹으면 죽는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먹으면 죽는 위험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문화와 트렌드가 하루아침에 달라져도 하나님이 죄라고 하신 것은 지금도 죄고요, 하나님이 선이라고 하신 것은 지금도 선인 줄로 믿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우리는 예전에는 죄였던 것이 지금은 선이 되었고요, 예전엔 선이었던 것이 지금은 죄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죄라고 말씀하신 것은 지금도 토론의 여지가 없는 거예요. 그냥 죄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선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지금도 토론의 여지가 없이 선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이라고 말씀하신 것을 선으로 여기고 하나님께서 죄라고 말씀하신 것을 죄로 여기는 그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성도를 넘어뜨리기 위한 사탄의 네 번째 전략은 패배의 전략이죠. 아담과 하와는 원래 여러분 벗은 몸이었잖아요. 그죠? 원래 옷을 입고 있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뒤로 그들의 벗은 몸이 갑자기 수치스러워 보이는 겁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영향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열매를 먹고 하나님처럼 되는 성공을 할 줄 알았는데 그들의 수치만 보는 실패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패배한 거죠. 실패한 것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뱀이 아담과 하와에게 패배를 선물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담과 하와가 패배감을 느끼는 이유는 이 사단이 세워놓은 기준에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패배감을 느끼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단이 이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거야 라고 말했잖아요. 그게 아담과 하와의 목표가 되었고 그게 아담과 하와의 기준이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도달하지 못하니까 내가 나 패배했구나, 나 실패했구나 이렇게 여겨버린 것이죠. 그러므로 패배감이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올 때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붙들어야 됩니다. 성경이 말하는 성공이 뭐냐? 성경이 말하는 형통이 뭐냐? 창세기 39장 3절이죠.
읽습니다. 시작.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여러분, 형통이 뭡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형통은, 성공은 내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가, 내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자리에 서 있는가, 내가 죄악의 자리를 떠나 의인의 자리에 서 있는가, 그것에 따라서 성공과 실패, 형통과 불통이 결정되는 것이지, 내가 이 땅에서 얼마나 많은 것들을 누리느냐가 나의 성공과 실패, 형통과 불통을 결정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시각이 어떻습니까? 우리도 여전히 그 기준을 가지고 성공과 실패를 구분하고 있지 않나요? 잘 사는 사람, 잘 사는 사람 무슨 뜻이죠? 요즘은? 원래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잘 사는 사람에 지칭하는 단어는 부자죠, 부자. 돈 많은 사람. 돈 많아도 못 살 수 있고요. 돈 없어도 잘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도식에 맞춰서 돈이 많으면 잘 사는 사람이고 잘 사는 사람이 성공한 사람이다 라는 이 세상의 기준을 가지고 성도들도 판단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우리의 현실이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신 성공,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신 형통은 내가 지금 하나님과 함께 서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돈이 아무리 많아도 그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 서 있지 않으면 그 사람은 형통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돈이 기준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돈이 많아도 하나님과 함께 계실 수 있고 돈이 없어도 하나님과 함께 계시지 못할 수도 있는 것이지, 돈이 많은 것 이퀄 성공, 돈이 없는 것 이퀄 실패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성공과 실패의 기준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는 기준을 가지고 여러분의 삶을 판단하시고 평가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의 기준이 여러분의 시각을 잠식할 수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곳에 서 있다면 우리는 모두 성도로서 형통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했어요. 이제 좀 기억이 나시죠? 예. 유튜브로 다시 듣기 하셔도 되는데 꼭 안 하시죠? 네. 이제 마지막 전략인데요. 아주 간단하게 살피고 마치겠습니다. 사탄의 5가지 전략 중에 이제 마지막 연기, delay라는 전략입니다. 3장 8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3장 8절 시작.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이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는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습니다. 왜 숨었을까요? 하나님 뵐 면목이 없어서 숨었죠. 그래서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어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다 맞는 거예요. 죄를 지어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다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참 그 인생의 아이러니죠. 죄를 지었더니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열매를 먹었는데도 하나님처럼 되기는커녕 그들의 수치만 봤거든요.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다 맞았다는 것을 그들이 죄 짓는 것을 통해서 깨닫게 된 것입니다. 스스로 증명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볼 낯이 없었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피해서 동산 사이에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아주 중요한 영적 진리가 있습니다. 3장 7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3장 7절 읽습니다. 시작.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 문제의 열매를 먹은 뒤에 전혀 수치스럽지 않았던 그들의 벗은 몸이 수치스럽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나무 잎을 엮어서 옷을 삼았어요? 무화과 나무의 잎을 엮어서 옷을 만들어서 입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는 자신들의 실패를 만회하기 위한 노력의 결과물로 무화과 나무의 잎을 엮어서 치마를 만들어 입었던 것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 무화과 나무 잎으로 만든 옷이 튼튼했을까요? 부실했을까요? 완전했을까요? 불완전했을까요? 그 옷으로 무화과 나무 잎이, 저는 사실 잘 기억이 나지 않는데 저보다 아마 여러분이 더 잘 아시겠죠? 그거를 아무리 잘게 잘게 엮은들 그 수치스러운 몸을 온전히 가릴 수 있었겠습니까? 듬성듬성 구멍이 뚫려 있지 않았겠어요? 나뭇잎을 아무리 많이 써도, 그리고 단단히 묶어봐도 다리를 조금 움직이거나 팔을 조금 이렇게 하면 그 옷이 도로 다 풀어지지 않았을까요? 무슨 얘기입니까? 아주 허술한 옷이라는 얘기예요. 불완전한 옷. 게다가 무화과 나무 잎으로 만든 옷이 며칠 갔을까요? 여러분, 성경을 읽어도 그런 생각 안 해보셨죠? 무화과 나무 잎으로 옷을 만들어 입었는데 그 옷이 며칠 갔을까요? 여러분, 나뭇잎을 뜯으면 그 나뭇잎이 어떻게 됩니까? 마르죠. 그럼 이렇게만 하면은 다 물기가 없어가지고 수분이 말라서 바스락거려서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글쎄 한 이틀이나 갔을까요? 그 이틀마다 계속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옷을 만들어 입어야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인간의 노력으로 만들어 입은 옷이 이렇게 불완전하고 그리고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임시적이라는 거예요. 미봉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우리의 머릿속으로 짜내고 우리가 혈기를 부리고 애쓰고 노력하는 것들이 다 이런 겁니다. 다 불완전하고요. 다 임시적이에요. 다 미봉책이에요. 그런데 창세기 3장 21절을 보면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 만든 옷과 대비되는 옷이 나와요. 3장 21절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무화과 나무 잎으로 만든 옷과 대비되는 옷이 뭡니까? 가죽옷. 가죽옷. 가죽옷은 어떨까요? 전혀 허술하지 않았겠죠. 움직인다고 뭐 나뭇잎 엮어서 만든 옷처럼 떨어지지도 않았겠죠. 지금도 여러분 가죽은 옷감 중에 최고급이 맞죠? 그죠? 여러분 가죽옷 있으세요? 우린 가난해서 다 없잖아요. 가죽옷? 저도 없어요. 그런 거 고급이라 굉장히 비싸잖아요. 저는 가죽옷이라는 단어를 들을 때마다 항상 이 떠오르는 장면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제가 조치원교회 있을 때 제가 찾아보니까 2018년도더라고요. 제가 이제 터키 그리스 성지순례를 제가 다 준비를 해서 이제 교인들 한 40명하고 이제 담임 목사님 부부를 모시고 이제 제가 다 어레인지를 해서 이제 성지순례를 13박 14일 정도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터키를 갔는데 터키가 글쎄 양가죽이 유명하대요. 양가죽. 그래서 이제 가이드가 이제 또 이렇게 좀 이렇게 관광을 좀 해야 되잖아요. 쇼핑을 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가이드가 이제 양가죽 구두를 파는 곳과 양가죽 옷을 파는 곳을 데려가는데, 저도 이제 한 권사님이 양가죽 구두를 사주셔가지고 지금도 제가 가지고 있는데 그거를 90도로 이렇게 구부려도요, 놓으면은 자국 하나도 없이 그냥 다 퍼져요. 펴져요. 내구성이 아주 좋습니다. 근데 제가 좀 이렇게 그 구두가 하도 좀 날라리 같아가지고 <laughs> 최근 들어는 잘 못 신고 다니는데, 이제 아무튼 이렇게 구두를 한참 막 쇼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권사님 사줘가지고 아이 감사하다 그래서 하나 득템을 하고, 이제 가죽 자켓을 파는 데로 또 가는 거예요. 네, 한 40명을. 그런데 한 벌당 가격이 한 1,000불 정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즘은 또 달러가 더 올랐으니까 한 140만 원 정도 하겠네요. 엄청나게 비싼 거죠. 거기를 우리를 데려가가지고 뭘 보여주냐면 이 가죽 자켓이 얼마나 가벼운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너무나 신기한 게 그 가죽 자켓을 그 걸레 짜듯이 이렇게 짭니다.
짜가지고 탁 털어요. 그러면 주름 하나 없이 싹 펴지는 거예요. 거기에 우리 그냥 교인들이 다 눈이 돌아가지고 <laughs> 결제를 하기 시작하는데 진짜 한 2만 불어치 팔았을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판 거죠. 거의 다 샀으니까요. 저도 못 샀죠. 예, 저는 못 샀죠. 그걸 어떻게 삽니까? 네. 지금도 못 사죠, 그런 거는. 팔았으면 끝이잖아요. 근데 거기서 끝내지 않고 이 사람들이 진짜 대단한 사람들인 게 패션쇼를 열어줘요. 그 옷을 사면 그 런웨이라 그러죠. 이렇게 조명 잘 해놓고 이렇게 그 모델들이 왜 이렇게 워킹하는 그 길 있잖아요. 그걸 만들어 놓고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그 옷가게에서 고용한 아주 멋지고 잘생긴 그리고 아주 아름답게 생긴 여인들과, 그러니까 남성은 여성과 짝을 지어서 걷게 해주는 거예요. 사진 하나 보여주시면, 네, 일부러 지금 보입니까? 네, 일부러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보호하기 위해서 뒷모습의 사진을 준비했는데 여자분은 옷가게 모델이고요. 뒷모습의 남성분은 조치원교회 장로님입니다. 저와도 지금까지 굉장히 가깝게 지내는 장로님이시고 제가 우리 교회 취임할 때도 오셔서 축하해 주셨던 장로님이신데, 저 장로님이 이제 베이직 양가죽 재킷을 이제 사준 거예요. 사실은 저도 사주시겠다고 막 그랬는데 아유, 그 비싼 걸 어떻게 받습니까? 제가 극구 거절을 했는데 그 사람 저렇게 쇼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쇼하고 있죠, 그죠? 네. <laughs> 저 장로님 이 설교를 안 들으셔야 될 텐데 아무튼 걱정이 되네요. 저 뒤에 구경하고 있는 성도들이 다 조치원교회 성도들입니다. 저 앉아있는 갤러리들 다 조치원교회 성도님들이고, 오른쪽에 파란색 반팔티를 입은 남자분 보이십니까? 최명동 목사님입니다. 네, 저렇게 생기셨어요. 10월 21일 날 오실 텐데. 자, 이제 내려주십시오. 네, 아무튼 저 가죽이 얼마나 부드럽고 튼튼한지 몰라요. 뭐 땡겨도 뭐 아무튼 네. 비가 와도 탁 털면은 그냥 방수가 되고. 네. 3년 뒤에 이제 우리 교회도 터키 그리스를 갈 예정인데 미리 좀 돈을 잘 세이브를 해놓으십시오. 그래서 가면 지금 더 비쌀 것 같은데 사시면 좋을 것 같고, 아무튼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아주 오래 견디는 가죽옷을 지어서 입혀주신 거예요. 이 장면은 구약에서 최초로 짐승이 희생된 사건이고요. 짐승의 희생으로 아담과 하와의 수치를 가려준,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예표하는, 왜냐하면 피를 흘려서 허물을, 죄를 덮어줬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예표하는 아주 중요한 대목의 사건이기도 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메시지는 아주 단순해요. 아담과 하와가 나뭇잎을 엮어 만든 옷과 하나님이 가죽으로 지어 만들어주신 옷은 감히 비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오늘 설교의 포인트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이 얼마나 어리석냐면 나뭇잎으로 된 옷을 입고 있으면서 하나님께 가지를 않아요. 하나님의 낯을 피해 다녀요. 그 불완전하고 그 한계가 있는 임시적인 옷을 입고 하나님을 피해 다닌다고요. 하나님께 가면 가죽 옷을 입을 수 있는데 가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찾아 나서시는 거죠. 아담과 하와는 사실 오늘 본문의 시점보다 더 빨리 가죽 옷을 입을 수 있었을지 모릅니다. 벗은 몸이 수치스러웠을 때 곧장 하나님께 가서 주님, 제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했으면 바로 가죽 옷을 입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으니까 가죽 옷이 자꾸만 연기되는 거예요. Delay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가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자꾸만 도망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와 복이 자꾸만 연기돼요. Delay 돼요. 그러면서 왜 하나님 나에게 복을 안 주십니까? 왜 나에게는 기도 응답을 주시지 않습니까? 이런 소리만 하고 있단 말이죠. 얼마나 신앙생활이 답답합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숨으면 나뭇잎 옷을 더 오래 입게 됩니다. 숨으면 숨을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연기되는 거예요. 여러분, 죄 지었다고 도망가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나와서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도망가면 도망갈수록 수치를 가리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가 자꾸만 연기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떤 고난의 상황이 닥쳤어요. 어떤 잘못이 우리의 가정 가운데 벌어졌어요. 그러면 자꾸만 하나님으로부터 도망가요. 잘 이해가 안 돼요, 사실. 그럴 때 오히려 더 하나님께 달려가야 될 텐데, 그러면 가죽옷을 지어 입혀주시는 하나님을 만날 텐데, 인간이 참 어리석어서 자꾸만 그냥 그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만드는 그 불완전하고 임시적인 옷을 입고 하나님의 낯을 피해 도망 다니려고 한다는 것이죠. 넘어지셨습니까, 여러분? 혹시 지금 수치를 당하셨나요? 하나님을 찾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와 회복이 연기되지 않고 제시각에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불완전하고 임시적인 나뭇잎 옷 입고 사실 겁니까? 왜 하나님의 낯을 피하나요? 하나님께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는데 왜 우리는 하나님을 피할까요? 하나님으로부터 도망갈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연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회복케 하심을 스스로 delay 시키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마십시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이 명언과도 같은 명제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에게서 도망가면 불완전하고 임시적인 나뭇잎 옷을 입고 사는 삶이 계속 지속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연기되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에게로 도망가면 완전하고 영구적인 가죽옷을 입게 되실 줄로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넘어지셨습니까? 실패하셨습니까? 상처받으셨나요? 주님께 나아가는 믿음을 가지십시오. 주님의 낯을 피하는 불신앙이 아니라 주님께 나아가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나아가면 주님께서 주의 보혈로 우리를 인쳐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말갛게 깨끗이 씻어주시고 가죽옷을 입히심으로 우리의 수치를 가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을 저와 여러분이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함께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설교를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게로 와라. 내게로 와서 이 물을 마셔라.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도망가서 목마르고 갈증이 너무나 지속되는 그런 인생을 살지 말고 내게로 와서 영원히 마르지 않는 그 물을 좀 마시면 어떻겠냐. 여러분, 인생에 갈증이 있으시죠? 이 땅의 것들을 아무리 누리고 살아도 우리의 인생에는 필연적으로 갈증이 있어요. 주님께 나아가야 슬픔과 아픔 그리고 실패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저 여러분 모두가 주님께 나아가는 믿음을 가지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가 연기되는 것이 아니라, delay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가 지금 여러분의 삶에, 지금 여러분의 삶에 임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탄은요, 전략을 짜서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탄의 전략에 대해서 아무런 대책도 없어요. 그러니까 작은 유혹에도 그냥 픽픽 넘어 쓰러져 폐잔병처럼 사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의심, 실망, 전환, 패배, 연기라는 이 사탄의 다섯 가지 전략을 항상 기억하시고 말씀으로 끝까지 대항하심으로 사탄의 전략에 대하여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